이십 대 태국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불법 체류 단속을 피하게 해주겠다던 직장 동료에게 살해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윤재민 기자입니다.
지난 이일 경북의 한 야산에서 태국인 스물여덟 살 추티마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십일 년 전부터 불법으로 체류한 추티마 씨는 경기도 안성의 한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전날 밤 불법 체류자 단속을 피하게 해주겠다던 쉰 살 김모 씨를 따라간 게 화근이었습니다. 경찰은 김 씨가 성폭행을 하려다 추티마 씨를 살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범행 동기가 우발적으로 했다라고 우리가 볼 때는 약간은 좀 그런 거기까지 갈 이유도 없고 성폭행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 아무튼.
딸의 사망 소식을 들은 아버지 삼리 씨는 지난 구일 급히 입국했습니다. 불법 체류자라는 신분 때문에 십일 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딸을 주검으로 만나자 억장이 무너집니다. 부모와 열세 살짜리 딸의 생계를 위해 백만 원 정도인 월급 대부분을 송금하던 딸이었습니다.
เพราะว่าครอบครัวเราก็ค่อนข้างจะคลอนแคลน แล้วก็เขาก็มีภาระเลี้ยงดูลูกสาว
추티마 씨의 가족은 전통 장례를 원하고 있지만 국내에는 현재 인가받은 태국 스님이 없어 아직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윤재민입니다.